Q4 e-tron 스포트백 모델이고요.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이제 Pebblestone Gray라고 해서 좀 회색인데 또 인기가 또 많은 컬러입니다. Geyser Blue 파란색처럼 또 많이 판매가 되는 컬러라서 지금 재고가 많이 없거든요. 보시는 모델은 컴포트 모델이라서 휠이 좀 작은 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좀 없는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보시면 스포트백 모델은 이렇게 roof에서 C pillar로 이어지는 라인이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 이런 스포일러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좀 aerodynamics함이 강조가 됐죠. 지금 보조금도 나오니까요. 보조금에다가 할인까지 적용이 돼서 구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벌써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Q4 e-tron 같은 경우 ID4랑 비교를 많이 하실 텐데 ID4랑 뭐 같기는 해도 ID4 같은 경우 승차감도 좀 딱딱하고 가격도 저렴한데 저렴한 거에 비해서는 실내 공간도 훨씬 더 여유롭고 승차감이 좀 딱딱한데 Q4 e-tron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간 것처럼 승차감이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 디자인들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디자인도 이렇게 버킷 시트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많이 돋보이죠. 이렇게 S라인 로고도 적용이 되어 있고 아우디 웰컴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컴포트 기본형이라서 빠져있고 프리미엄 모델에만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됩니다. 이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좋고 조향하기도 편안하고 스포티함이 굉장히 좀 부각된 것 같아서 그런 것도 마음에 들고 이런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라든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안쪽에는 이렇게 좀 은근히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고 C타입 충전구랑 USB 12V 충전 소켓, 휴대폰 무선 충전도 이렇게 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adaptive cruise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라든가 center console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맞춰서 이용하시면 되고 안쪽에는 수납 공간만 딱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이제 전기차라서 변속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도 올라온 데가 없죠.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송풍구라든가 뭐 온도 조절, 뭐 C타입 충전구 12V 충전 소켓 정도가 들어가 있고 스포트백 모델이지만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렇게 뒷좌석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뒤에서도 좀 시원한 개방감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Armrest랑 이렇게 컵홀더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도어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포트백은 이런 좀 aerodynamics한 디자인이 많이 강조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쿠페형이죠. 쿠페형 모델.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하단에도 이렇게 추가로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바로 출고 가능하고 다른 재고도 있으니까요. 컴포트 모델 말고 프리미엄 모델 좀 위주로 재고가 좀 있다 보니까, 근데 재고가 많지가 않아요. 어차피 색깔마다 다 있는 것도 아니고 색깔마다 한 대씩 있는 정도라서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셔가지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스포일러에도 이렇게 전지등이 있네요. 그리고 이런 펜더 라인도 되게 또 볼륨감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합 1회 충전 주행거리는 409km, 일반형은 411km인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뭐 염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출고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Q4 e-tron.